저는 방금 우리 미녀 아나운서로부터 소개받은 동대에서 불교 풍수를 가르치고 있는 박씨문중의 정보이라고 합니다. 우선 스님의 하고 인연은 스님이 제일 먼저 씩씩한 육군 장교로서 그래갖고 불교에 출가를 해서 행자로 생활하실 때 가장 먼저 오신 대구 용연사절, 그 절이 또 저희 고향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 속가의 성을 또 이야기한다면은 스님은 혁거세 박씨 종친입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됐고, 그 다음에 스님께서 제가 참 저도 풍수학을 가르치고 있지만은 풍수라는 것은 자연이거든요. 뻥이 아닙니다. 선생님들 자꾸 뻥으로 보시는데 뻥이 아닙니다. 스님께서 가장 감동받았던 것은 부처님의 그 담마, 법, 가르침, 이것을 한 부분을 떼어내서 본인이 직접 체험하시고 경험하신 바를 책으로 내셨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크게 감동을 받았습니다. 법현 스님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함께 도와주신 사부대중 여러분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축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